안녕하세요. 간판연구 이소장입니다. 에, 신나는 일이 없죠. 전부 뭐 오늘은 또 뭐 확진자가 몇 명 나왔네. 이 코로나가 완전히 교도소가 돼가지고 이제 갇혀서 살아야 되는 세상이 돼버렸네요. 이런 세상이 우리 생에 올 거라고는 상상도 생각도 못했었는데, 그 코로나에 의해서 또 모든 인과관계가 새로, 새롭게 정립되고 있네요. 코로나 시대에 과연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, 또 우리 가정의 안위는 어떻게 될지, 우리 이웃의 또 행복은 어떻게 될지 참으로 고민스러운 <clears throat> 코로나 때문에 고민스럽습니다. 어떻게든 뭐 이제 백신이 개발이 됐다고 하니까 이제 좀 이겨지겠죠. 오늘은 역삼동에 설치한 카페드림이라는 행거형 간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행거형 간판은 위에서 천정에서부터 걸어 내려와서 다는 간판을 얘기하는데요. 어, 전면 간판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그 채널에다가 엘이디를 조립을 했네요. 조립을 해서 양쪽에서 두 군데에서 걸어 천정에다 설치해 가지고 밑으로 내려서 설치하는 방식입니다. 이거는 이제 건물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거나 해가지고 간판을 설치하기가 힘들 때, 그 아니면은 유리창 바깥으로 해야 될 때 이제 위에서 천정에서부터 설치해서 내리는 방식인데요. 행거형 간판도 많이 씁니다. 주로 현-, 핸드폰 매장이나 이런 매장에 마-, 윈도우에 많이 걸려 있죠. 안에서 내부에서 천정에서부터 걸어서 내리는 형태인데, 역삼동에 설치하는 카페드림은 외부에 설치할 겁니다. 가게가 안에 많이 들어가 있어서 외부에 설치할 건데, 지금 이제 조립이, 채널 조립이 다 되, 됐습니다. 조, 조, 엘이디하고 이제 조립도 다 되고 겉에 카바까지 다 이제 조립이 됐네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역삼동으로 시공하러 가야죠. 역삼동 현장입니다. 지금 보이는 부분에 설치를 할 것인데, 위에서 천정에서 걸어서 내려서 설치를 할 겁니다. 지금 이제 크레인으로 작업을 하고 있네요. 은근히 계단, 가게가, 아, 천정이 높고, 에, 설치가 멋있게 됐습니다. 행거형 간판 필요하면 연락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